불 좀 꺼봐봐. 불, 불.
나 터보 아닌데. 아, 뜨거!
오.
나 터보 아니란 말이야.
우리 단대 전날을 축하하기로 했어. 여덟 명 붙을 수 있게.
근데
병상에 써야
고개를 들어 하늘을 바라봐. 너의 두 눈에 비친 고개를 돌려 내 눈을 바라봐. 너의 두 눈에 비친 것이 뭐든 너에게 건네는 한마디 있잖아. 우리 돌아가지 말고 숨기지 말자. 불안한 마음에 겁이 나니 밤하늘.
현수가 같이 왔구나.
여기 앞에서 계속
음, 우리 여기서 찍으면 돼. 찍어보자. 왜 이럼? 자,
이거 찍히고 있는 거예요?
Yes.
아,
음, 자, 물어볼게요. 어느 학, 어느 학교 붙었죠?
대답 못하면 어떡하지? 네. 저 건글, 건글이랑 어, 한성대랑 <laughs> 동덕여대 붙었습니다.
네. 네. 건글이랑 한성대랑 동덕여대 많이 붙었네요. 왜 붙은 것 같아요, 동덕여대는?
아, 근데 동덕여대는 그 제가 미디어 패턴을 계속 그렸잖아요.
네, 네.
근데 거의 막바지 때, 그러니까 제 손에 완전히 익을 때쯤에 마지막에 봐가지고 그냥 제가 만들어낼 수 있는 진짜 최고의 그 패턴의 최고의 시너지를 만, 보여줄 수 있는 그림을 그리고 온 것 같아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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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근데 솔직히 동덕은 진짜 제가 딱 그리고도 <laughs> 아, 내 그림 너무 네, 맞아요.
응. 아, 잘, 맞아, 잘했다고 하셨잖아요.
내가 내가 봐도 내 그림 너무 예쁘다 싶었어요.
와, 내가 봐도 내가 그랬다. 동덕여대 그게 뭐였죠, 주제가?
주제가 인공지능과 미래의 도시였습니다.
음, 근데 인공지능 엄청 많이 풀었잖아요, 학원에서.
어, 맞아요.
그쵸?
<laughs> 진짜 비슷한 것도 좀.
그래서 딱 봤을 때 어땠어요? 시험 주제 딱 봤을 때.
어, 일부러 이거 약간 덫인가? <laughs> 일부러 쉬운 거 줘서 음, 왜냐면 그동안 뭐 인공지능 관련된 것도 많이 나오고 했으니까 사람들이 많이 그렸을 텐데 그래서 일부러 쉬운 걸 줘서 좀 더 거기서 분별을 하려고 하나 싶은 생각이 있었습니다.
아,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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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좀 더 창의적으로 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렇구나. 그러면은 내가 질문을 엄청 많이 준비했다. 들 한 명씩 해주고 싶은 말이 있나요? 기, 그, 너가 고르면 돼.
아,
몇 명만.
아, 몇 명만요?
응, 응,
일단은 송구쌤,
응. 송구쌤. 응. 송구쌤 볼 거예요, 아마 이거.
<laughs> 송구쌤 참 감사했습니다.
응. 왜죠? 왜죠?
아,
송구쌤이 엄청 그쪽에 많이 있었던 기억이 나요.
맞아요. 진짜 저희, 그러니까 언니랑 저를 엄청 많이 봐주셨는데 이제 좀 얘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친해지면서 서로 편해지면서 말도 막 하게 되고 <laughs> 욕도 많이 먹고
응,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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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진짜 뭐 하기만 하면 뒤에 가만히 서서 진짜 무섭게 <laughs> 막 가만히 서서 막 이렇게 노려보고 계시는 거예요.
어, 음, 응, 응. 음, 맞아, 맞아.
아 진짜. 근데 어쨌든 많이 늘었습니다, 덕분에.
송구쌤 덕분에.
네, 그러고 그러고 <clears throat> 어 민주쌤.
또, 또 몇 명 있죠? 또 누구 있죠? 어, 민주쌤, 민주쌤 얘기해도 돼? 어.
<laughs> 음, 저는 사실 아 민주쌤한테 직접적으로 말씀드리긴 했는데 저 민주쌤 좋아하거든요.
아, 그래? 어, 민주 웃고 있는데?
<laughs> 민주쌤 좋아하거든요.
어, 어,
<laughs> 민주쌤 멋있어요. 왜냐면은 아 근데 올해 들어와서 더 멋있었던 것 같아요.
응,
왜냐면은 약간 어 딱딱 알려줄 거 간결하게 알려주고 할, 할 말 하고 이렇게 슉 가버리시는 그런 모, 모먼트가 너무 멋있었거든요, 처음에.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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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더 약간 제 마음에 이렇게 <laughs> 주먹질을 하신 거는 <laughs> 제가, 제가 한번 힘들다고 민주쌤한테 한번 말, 말을 한 적이 있었어요.
응. 어, 그건 뭐야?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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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진짜 약간 감도 안 잡히는데 이 년째 하는데 제가 이래도 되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되게 약간 담담하게 위로를 해주셨는데 그 말이 굉장히 위로가 됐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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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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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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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떻게, 어떻게 했어요?
뭐라고 해주셨냐면 <laughs> 자기도 이제 이 년을 했으니까 이제 자기 얘기를 해주시면서 자기도 똑같은 생각을 했다.
어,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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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너무 잘해야 된다 한, 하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이제 그런 거 생각할 시간에 이제 열심히 레퍼런스 찾고 이제 일단 해보고 이러면서 하다 보면은 이제 어느 순간에는 이제 뭔가 달라지는 순간이 올 거다 이러면서 저한테 이제 되게 저의 능력에 대한 <laughs> 가능성에 대한 얘기를 해주셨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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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잘한다, 잘한다, 이렇게. 응.
그래서 약간 되게 어, 이런 따뜻한 <laughs> 따뜻한 <laughs> 이러면서 엄청 감동을 먹고 그 다음에 아, 현수쌤도 진짜 아 왜냐면 현수쌤은 <laughs> 현수쌤은 진짜 제가 <laughs> 옥상에서 아니 옥상에서 제가 현수쌤 앞에서 진짜 줄줄 울었거든요.
어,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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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현수 입꼬리가 많이 올라갔는데. 응. 어, 진짜로? 언제, 언제?
<laughs> 아니 여름 여름 이제 여름 다 갈 때쯤에 진짜 쌤 저 이 년 하고 다 떨어지면 어떡해요?
응, 응.
이러면서 막 엄청 울었었는데 네, 단대 막 엄청 할 때 막 이렇게 막 제가 진짜 줄줄 울었는데 쌤이 <clears throat> 그렇게 많이 쓰는데 열심히 하고 있는데 괜찮다, 붙을 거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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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여름에? 아, 아, 단대할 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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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게 아니 근데 그거는 웃겼어요, 상황이.
어, 상황이 그냥 웃겼다.
<laughs> 상황이 웃겼어요.
음,
그리고 상아쌤 너무 감사하죠.
어, 어, 왜죠?
<laughs> 아니 너무 감사하죠. 아니 상아쌤은 이제 저를 이렇게 이렇게 손에 이렇게 쥐고 이렇게 벽에 이렇게 대학들 이렇게 있으면 툭 해가지고
음. 아, 이렇게 붙였다고?
아 이렇게 던져서 이렇게 붙여주셨다.
이렇게 물 묻혀서 이렇게 이렇게 붙이는 거?
<laughs> 아니 왜냐면은 진짜 진짜 아 미디어 패턴이 진짜 너무 아 맞아요.
<laughs> 참 웃기네. 음. 맞아, 그거 진짜 이쁘죠?
진짜 너무 최고였고 사실 제가 그렇게 성실치 못한 학생이었는데
음. 어. 아니야, 엄청 성실했지.
<laughs> 아니 근데 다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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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들에 비해서 막 성실한 건 아니었죠.
응, 응, 응.
근데 이제 열심히 책찍질도 해주시고
음. 그럼 제가 했던 채찍질 중에 기억나는 게 있나요?
아 이제 왜 안 오냐?
아, 왜 안 오냐고 카톡으로 물어봤을 때?
<laughs> 왜 안 오냐?
아, 어, 어.
그러고 이제 아침에 내일 몇 시에 올 거냐, 몇 시에 올 거냐 물어보고 안 오면 전화할 거라고.
응, 응, 응. 아, 맞아, 맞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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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어, 아, 맞아, 맞아.
제가 진짜 그 전화 안 받으러 필사적으로 일어났거든요.
그게 너무 무서웠구나, 엄청.
<laughs> 처음엔 무서웠는데 나중에 전화 받고 싶었어요.
어. 아,
근데 <laughs> 아니 왜냐면 다른 사람들 다 전화 받았다고 막 얘기하는데 어 나는 안 하네?
어. 아,
이래가지고 <laughs> 왜 안 하지?
그렇구나. 어, 학원 다니면서 제일 기억에 남는 일이 있었나요?
아 너무 많은데 <laughs>
여러 가지 얘기해도 돼요.
음 너무 많은데 사실 다 하린 언니랑 관련된 <laughs> 일이어가지고 맨날 붙어 다니니까 일단은 제가 어 입시를 이제 의도치 않게 이 년째 하게 됐는데 이제 첫 해에 할 때는 진짜 울, 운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응. 어, 음, 음, 음. 음. 에, 에, 에. 음, 음, 음.
근데 작년 이번에 준비하면서 제가 진짜 어 내가 눈물이 이렇게 많았나 싶을 정도로 엄청 많이 울었는데 딱 처음 울었을 때가 <laughs> 포스터 처음에 만들 때 이제 원장쌤한테 엄청 혼난 것까지는 아니고 약간 선생님들 다 반응이 좀 애매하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처음 해보는데 너무 애, 애매하다라는 말씀을 하셔가지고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 이러면서 옥상에서 언니랑 같이 운 적이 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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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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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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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그게 기억에 남아요.
<laughs> 네, 이게 왜냐면은 완전 초반에 완전 초반에 그- 아니 왜냐면은 그러고 나서 좀 칭찬을 서서히 받기 시작했거든요.
몇 월에? 아, 응,
그 딱 울고 나서 조금 열심히 하면서 그래가지고 약간 좀 열심히 제가 시작을 하- 아, 아 되게 많은 일이 있었는데 지금 기억이 안 나지?
어, 어. 아, 음, 음. 또, 또 뭐, 생각, 생각나는 거 또 있어요?
아, 되게 많은데 옥상에서 막 언니랑 바닥에 누워있고
어, 어, 어. 아, 여름에?
<laughs> 네, 바닥에 누워있고 둘 다 옷 더러워져가지고 이렇게 하고 다니고 막 저희는 되게 어, 학원 바닥에 많이 누워있었던 것 같아요.
아, 어, 어, 네. 학원 바닥에 언제 누워 있었지? 본 기억이 없는데.
<laughs> 학원 바닥에 털썩 주저앉아있거나 좀 누워있었던 것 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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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그리고 제가 젤리를
아, 맞아. 너무 맛있어요.
언니도 젤리를 좋아하고 저도 젤리를 엄청 좋아하는데 이제 <laughs> 젤리를 엄청 좋아해서 이제 제 남자친구가 이제 학원에서 나눠 먹으라고 이제 쿠팡에서 엄청 대량으로 시켜서 준 거예요.
응, 네, 네, 응, 네.
근데 사실 그 쌤이 보신 건 그 두 번째예요.
음, 그니까요. 엄청 맛있던데. 네, 에, 에, 에.
한 번 보내주고 그거를 이제 다 먹고 두 번째 판을 이제 보내줘가지고 제가 숨겨둘라 그랬는데 안 숨겨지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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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렇게 무더기로 이렇게 했는데 현수 쌤도 좋아하시고.
어, 저도 엄청 많이 먹었어요, 그거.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링크까지 받았잖아요. 음, 그러면은, 쌤, 아, 그러면, 음, 재수를 했잖아요.
그런 생각이. 네.
그 결심하게 된 계기가 있어요. 한 번 떨어졌을 때 힘들었을 텐데, 처음에.
아, 근데 맞아요.
짧게 하긴 했어, 근데.
짧게 하기도 했고 사실 학원을 잘 안 나왔죠. <laughs> 그래서 이제 어 어느 정도 떨어질 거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 왜냐면 학교도 많이 안 나왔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처음에 시작할 때도 엄마랑 얘기를 했어요.
응, 응, 맞아. 응, 응, 응. 응, 응. 응, 응,
일단 올해는 학교를 다니면서 하고 있기도 하고 이제 엄마도 그러면은 그냥 올해는 이런 너가 미술 제가 이제 뭐 전공이 시각 디자인이긴 하지만 제가 입시를 한 게 아니니까 미술을 해보는 게 이번이 아무래도 처음이니까 이번에 한번 알아가는 식으로 한번 해보고 뭐 되면 너무 좋은 거고 안 되면은 한 번 더 해보고 하는 식으로 해보자라고 해서 떨어졌을 때도 뭐 슬프긴 했는데 사실 그렇게까지 막 큰 타격은 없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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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냥 아 그래 이걸 발판 삼아서 <laughs> 한 번 더 더 해보면 될 것 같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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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열심히 해보자. 그러면 요번에 합격 그 창을 봤을 때 어땠어요? 합격 왜 이렇게?
아 근데 진짜
너무 많이 붙어가지고 예린이가 <laughs> 할 때마다 다 붙었어, 진짜.
아 진짜 근데 저도 이렇게 많이 붙을 줄 몰랐어요. 진짜 너무 너무 과분한가?
네.
딱 어땠어요?
어,
딱 처음 봤어. 처음 본 게 뭐지? 건,
처음, 아니, 그러니까 완전 합격 처음은 단대 일 차였고, 단대 일 차는 진짜 제가 그 합격창을 본 게 처음이요.
응. 아, 단대 일 차였고. 어, 어. 네.
진짜 살면서 처음이요.
어, 어. 아, 살면서 처음 봤어요?
<laughs> 진짜 저는 학교 합격을 해본 적이 없어요, 진짜로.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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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가지고 조금 울었어요.
응.
<laughs> 조금 울고.
그리고 요번에 합격 처음 본 게 뭐지?
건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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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글 처음 봤는데 건글이 진짜 제가 작년에도 이제 우주 예비를 받아가지고 약간 떨리는 마음에 진짜 이 다 적어놓긴 했는데 계속 이렇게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딱 봤는데
아, 응, 응. 네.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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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어, 어.
다 솔직히 예비 받을 줄 알았어요. 근데
음.
너무 감사하게
건글이랑, 그럼 한성대는 어땠어?
한성대는 한성대는 근데 맞아요.
상상도 못했지 않아요? 한성대는?
진짜 아니 왜냐면은 진짜 아예 모르는 <laughs> 분야기도 했고 왜냐면 면접 가서도 이제 물론 대답은 잘 하긴 했으나 좀 뭔가 교수님 마음을 뒤흔들 만한 <laughs> 그런 약간 메리트 있는 말을 했다고 생각을 하지 못했거든요.
어, 어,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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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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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좀 오, 우와, 우와. 아니 그리고 이 첫날에 그 두 개가 나왔는데 <laughs> 두 개 다 투잡이어서 아 진짜 저 그날 진짜 세상을 가진 기분이었어요, 진짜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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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니까, 맞아, 맞아. 그니까. 근데 길이를 안 해, 안 했어가지고, 그쵸?
맞아요.
그래가지고 동양화 내가 쓰라 했을 때 어땠어요?
처음에는 조금 아, 어, 내가 그렇게 못하나?
응. 아니, 그게 아니라 안전하게 해주고 싶어서.
아니, 그러니까 지금, 아니, 그, 그러고 나서 이제, 아, 그래도 선생님이 어떻게든 붙여주고 싶어서 그러시더 근데 아까 말했어요.
응. 어, 맞아. 응, 응, 응.
제가 <laughs> 유치해가지고 다 붙였다.
어, 어, 맞아. 그래도 넣어, 넣어서.
그래가지고, 맞아요.
응, 응.
그래서 이제 엄마랑도 말이, 많이 얘기를 하고, 이제, 근데 엄마는 너가 학교 다닐 자신 있으면 넣어라.
어, 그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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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자기는 그래도 많이 넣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하셔서 일단 넣을 수 있는 건 다 넣었고요.
그러면은 이제 홍대만 남았나?
네.
그럼 어떻게 할 거예요? 어디 갈 거예요? 그 지금 홍대, 한성대, 동덕.
아, 약간 고민 중인데, 고민 중인데, 이제 홍대가 만약에 붙으면은 동덕이랑 홍대 중에 고민을 할 것 같아요.
응, 응, 만약에. 어, 그니까 고민할 것 같은데. 지금 한 명 방금 인터뷰 한 애도 동덕이랑 홍대랑 고민할 것 같다고 했거든요.
어, 진짜요?
응.
아, 어, 근데, 이- 맞아요.
행복한 고민이긴 하지만.
근데, 아, 이 둘 다 붙으면 너무, 어, 이거 너무 과분한 고민이죠, 진짜.
진짜, 진, 진짜 그럼 네 개 붙는 거잖아. 사관왕이야, 그러면.
아, 근데 홍대 가야 되지 않을까요? 아무래도.
그니까. 그럼 동덕에도 한 명 빠지겠네.
그쵸. <laughs> 근데 홍대 붙으면은, 붙으면.
아, 홍대 붙으면. 붙으면 진짜 좋겠다. 홍대 무슨 과지?
홍대 영상.
영상과. 음.
제가 면접 첫 번째였어요.
어,
네.
그러면 면접 준비했을 때 있잖아요. 원장실에서 면접 준비했을 때. 그때 어땠어요?
근데 저는 실전보다 모의 면접이 너무 떨렸어요, 진짜.
응. 아, 그 여기서 본 게 더 떨렸어요? 거기 간 거보다?
네.
아, 진짜?
네.
어.
저 가서는 진짜 하나도 안 떨었어요, 진짜.
음, 왜지?
이게 오히려 아, 아는 아는 사람들이잖아요.
아, 응, 응,
아는 사람들이니까 제가 뭐라, 그러니까 예- 얘기를 하면은 약간 뭔가 응?
응, 응.
아닌데라고 <laughs> 생각을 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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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사실 면접을 가면은 교수님들은 이제 떨어지면 사실 안 볼 사람들이니까 그냥 이제 당당하게 구라를 치면 되는데.
응. 안 볼 사람이니까. 응, 응, 응. 아, 그래.
<laughs>
근데 애들이 다 그러더라. 여기서가 더, 더 떨리고 더 긴장된다고.
어, 맞아요. 그리고 어, 선생님과 성민쌤이 더 세세하게 따져 물어보세요.
네. 어, 아, 거기 그 교수들보다.
진짜 진짜 무서워요. <laughs> 아니 교수님들은 오히려 다정하게 <laughs> 아 그러시군요 이러면서.
어. 아, 다정하게. 그러니까 일부러 그렇게 한 거지. 압박 면접을 미리 당해보라.
아 근데 오히려 전 그것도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왜냐면 명지대가 엄청 압박 면접이었거든요.
응, 응. 음, 음, 음,
왜냐면은 이제 그러니까 이제 학원에서 약간 그런 식으로 하고 명지대를 가니까 그 당시에는 딱히 압박이라고 생각이 안 들었는데 나중 생각해서 보니까 아 진짜 압박 면접이었구나 싶었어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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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약간 그런 식으로 해서 대답을 바로바로 할 수 있지 않았나.
음. No. 그러면, 음, 그림을 언제부터 그렸어요? 그림을.
그림은 이제 그냥 입시 말고 그냥 그림은 진짜 어릴 때부터 그렸던 것 같아요.
그냥 그림. 완전 초등학교 때부터?
네, 아니 더 어릴 때부터.
더울 때부터.
네, 저는 진짜 그냥 그림을 계속 그렸어요. 왜냐면은 엄청 어릴 때부터 저희 엄마가 취미 학원을 엄청 많이 보내주셨어가지고 뭐 피아노 같은 것도 하고 바이올린 같은 것도 하고 그 이제 미술학원 꼭 하고 이러면서 그러면서 학원 다니면서 하다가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 들어가면서는 그냥 집에서 그리고 싶을 때 그리고 싶은 거 그리면서 아이패드로 그리든 아니면은 이제 그냥 종이로 그리든 그런 식으로 했던 것 같아요.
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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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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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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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림을 그리는 걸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서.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해요. <laughs>
그러면 합격날 말고 학원에서 제일 기뻤던 순간 있어요? 좀, 아니면 기억에 남거나,
학원에서 제일 기뻤던 순간.
아니면 기억에 남는 날? 뭔가 딱 하루 뽑, 뽑자면?
음, 아무래도 단대 시즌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은데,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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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단대가 일찍 봤으니까.
맞아요.
음.
이제 아무래도 편지, <laughs> 편지 받았을 때, 편지 받았, 네, 진짜, 진짜 너무 슬프더라고요.
아, 편지. 음. 아, 내가 준 거. 아, 진짜?
<laughs> 아, 그리고 그것도 너무 웃겼어요.
응, 응.
제가 그, 마음 한마디를 삼수는 죽음뿐이라고 적었는데, 전날에 <laughs> 저걸 찍어서 보내셔가지고.
음.
아니, 그니까 내가 이거를 다 찍어서 보냈는데 왠지 예린이 거는 삼수는 죽은 꿈인데 이걸 보내는 게 맞나 계속 생각했는데 근데 뭔가 너무 안 보내면 그렇잖아 또.
와, 진짜. 아, 그렇긴 하지만.
<laughs>
아니, 근데 진짜 보고 저 진짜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아, 진짜, 진짜, 진짜 열심히 해야겠다.
진짜 죽는 거구나 이렇게.
아, 진짜 열심히 해야겠다. <laughs> 이러면서 편지 받았을 때도 너무 그,
음, 음. 기억나요? 뭐라고 썼는지 내가?
사실 쌤이 편지를 너무 많이 써주셔가지고.
맞아.
아, 어쨌든 되게 저의 학원 생활과 열심히 한다는 얘기를, 이게 그런 얘기를.
음.
아, 근데 집에 다 있어요. 제가 벽에다 다 붙여놨어요, 진짜.
벽에 붙였어?
네, 벽에다 다 붙여놨어요.
헐, 대박이다.
벽에다 붙여놨어요, 진짜.
와, 좀 찍어서 보내줘.
알겠어요.
어, 예린이가 이렇게 웃음이 많은 아이였구나.
<laughs>
몰랐는데. <laughs> 맞지? 어, 다, 그 학교를 엄청 시험 많이 봤잖아. 그 에피소드가 기억 남는 학교가 있어요?
네. <laughs> 성신여대.
아, 성신여대? 왜, 왜, 왜?
성신여대 제가 진짜 사고를 거하게 치고 왔거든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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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laughs> 아니, 그, 일단 문제를 보고 이제 문제를 딱 봤는데 너무 당, 당황스러운 거예요.
응, 응, 응. 음, 어렵겠네.
<laughs> 그러니까 이제 두 번째 문제는 그나마 얘기를 할 수 있을 거였는데 첫 번째 문제는 진짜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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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걸 어떻게 말하지?
응, 응,
싶은, 그러니까 일단 문제도 너무 길었고 내가 이걸 이해하고 얘기를 하고 하는 시간이 그 문제 준비하는 시간에 그게 다 시간을 다 써버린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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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어, 어떡하지? 이러면서 <laughs> 대기하러 밖에 나가는데 어떡하지?
응, 응, 응,
어떡하지? 하다가 계속 멘붕 오고 당황스러운 상황에서 이제 들어갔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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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결국 근데 얘기를 하, 하고 이제 얘기를 잘 하고 나 잘 했는지 모르겠지만
응, 응. 잘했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얘기를 잘 했는지 모르겠지만 들어가서 이제 들어가도 이제 그 문제지가 이렇게 있었거든요.
응,
근데 사전 설명할 때 그 문제지 면접 끝나고 들고 나오지 말라 그랬거든요.
응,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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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어떻게 됐어?
근데 제가 말 막 하고 너무 당황해가지고 그 들고 나와버린 거예요. 혼났어요.
아, 아, 진짜?
<laughs> 아, 내가 들고 나오지 말랬는데 이러면서 그 밖에서 그 해주시는 분이 아, 죄송합니다.
아, 진짜? 어, 아, 그게 사고 친 거야? 소소한 사고네.
아유, 너무 너무
그러면 특강 때 삶에 대해서 설명해 줄래요?
아, 특강 때 삶.
아침부터 와가지고, 그쵸?
그냥 그냥 이제 지구에 내가 잠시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밤까지 있었으니까. 어, 그거 진짜 힘들었지, 근데.
<laughs> 아, 근데 어, 나름 할만했어요. 왜냐면 저는 이제 옆에 할인 언니가 계속 있었고 이제 친한 친구를 만들면 정말 좋습니다.
응, 어, 어, 응,
<laughs> 친한 친구를 만들면은 계속 으쌰으쌰 할 수 있으니까 이제 근데 정말 <laughs> 정말 눈 뜨면 학원 가고 눈 감으면 <laughs> 약간 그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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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니까, 그니까. 그래서 난 꿈도 다 여기랑 관련된 꿈 꿨어. 여기 있는 애들이 나오고, 왜냐면 본 애들이 얘네밖에 없으니까.
저도요, 저도요, 진짜.
그치 않아? <laughs> 왜냐면 진짜 밥 먹는 거 아니면 자는 거 말고는 계속 여기 있으니까.
저 심지어 특강 때 민주쌤 꿈 꿨어요.
아니 제가 학원에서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민주쌤이 뒤에 서 계시는 거예요.
어어어.
근데 아무 말 안 하고 진짜 한 시간 동안 계속 이렇게 살짝 <laughs> 계속 그러니까 체감 한 시간 계속 이러고 이러고 서서 보고만 있는 거예요.
한 시간? 악몽인데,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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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다가 한숨 가끔씩 쉬고
어, 그래서 어떻게 했어? 그래서 일어나서, 휴, 다행이다.
<laughs> 그러 그러 그러다 깼어요. 그래서 아, <laughs> 열심히 해야지 이러면서
음, 그러면 마지막 질문. 이드 하면 어떻게 기억에 남을 것 같은지.
이드 하면은 음 저의 인생의 계단 중 하나?
음. 오, 인생 계단 중앙.
<laughs> 제가 밟고 하나 올라간 것 같습니다.
오, 좋아요.
네, 업그레이드 된 것 같습니다.
오, 너무 스티치 같아. <laughs> 스티치랑 말하는 것 같아.
<laughs> 좋습니다.
네, 수고했어요. 끝났음.
감사합니다.
축하해.
아.
예린 이제 뭐해?
저요?